세상엔 우등한 것과 열등한 것이 있어. 우수한 피와 열등한 피 타고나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것 당연한 거야. 지배하는 자와 지배받는 자 타고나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이 자리에 있다는 것, 내가 지배자의 피라는 것.
왜 그래?
감각들 때문에. 감각들 때문에 연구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.
필요한 것들에만 집중해봐. 듣고 싶은 것, 보고 싶은 것, 나머지는 지워.
경이 이렇게나 많았나?
항상 존재했어. 보지 못했을 뿐. 원한다면 다른 감각들에 대해 알려줄 수 있어.
필요 없어. 인간의 감각이 그리울 뿐이야. 우린, 우린 병에 걸린 것뿐이니까.
알아. 네가 알려줬잖아.
곧 동이 틀 거야. 들어가 봐야겠어.
여름밤은 참 짧기도 하지.
예. 예. 제가 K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토 키요시입니다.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. 인간의 유한성을 극복해낼 아주 위대한 발견이죠. <laughs> 이론상으로 가능합니다. 영원한 삶도. 손상된 세포를 깨끗이 재생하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. 아니요, 아니요. 실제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추출했습니다. 변이 인자를 가진 아주 특별한 존재죠. 어, 더 궁금하신 사항은 추후에 공개하도록 하죠. 완성된 혈액 샘플을 포함해서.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요. 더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네요. 네, 그럼.
지금까지 혼자서도 잘해왔어. 도움 따위 필요 없이. 그런데 왜 난 아직 이걸 풀지 못할까? 오래전 사라진 의사가 있지. 그의 등을 잡아보려 헛되이 애쓴 적 있네. 이 자료에 빠진 것, 내가 놓친 것, 그는 알고 있을까? 나는 아직 그보다 아래인가? 그 생각만 하면 머리가 아파와.
아, 아,
왜 그래?
사람들에게 쫓기다 총이 맞았어.
아팠겠네.
아, 세상이 어수선해. 군인들의 숫자가 많아졌어.
거처를 옮겨야 하나.
괜찮아, 여긴 안전해.
예, 제 연구를요. 물론입니다. 제 연구가 제국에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. 늘 이런 기회가 오길 기다렸습니다. 제가 의사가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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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며칠만 말미를 좀 주십시오. 모든 걸 준비해 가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! 단지 몇 가지만 채운다면 이 연구는 완성될 거야. 난 잘못한 게 아니야. 내가 열등할 리는 없어. 연구는 잘 되고 있어. 단순히 연구의 재료가 부족한 것뿐. 진정한 우수함 증명해주면 돼.